여러분 안녕하세요. 캠핑보리입니다. 오늘은 용인에 위치하고 있는 캠핑장으로 지금 떠나보려고 하는데요. 저랑 함께 출발하시죠.
유해물질 걱정 없는 텀블러에.
짜잔. 오늘의 세팅. 좀 옥외티가 있긴 하지만 오늘 세팅을 소개해 드릴게요. 처음으로 파티라이터로 설치해봤어요, 여러분. 벌레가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뭐 벌레가 꼬이면 끄면 되니까. 근데 앞에 이렇게 다니까 여기 2구가 남네요. 가운데 타프에 가운데 달 때는 딱 사이즈 맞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구가 딱 사이즈가 맞았는데 앞에 이렇게 다니까 2구가 남습니다. 그리고 행어를 가져올 게 아니라 그 3단 쉘터? 쉘프? 쉘프? 아무튼 그 3단으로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선반. 그걸 가지고 왔었어야 되겠어요. 그래야 이렇게 양념통이나 이런 것도 좀 올려놓을 수 있는데 행어를 갖고 왔더니 뭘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그리고 뮤토 이렇게 설치했고 오늘은 텐트가 없죠, 여러분? <laughs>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차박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차박 세팅 이렇게 완료했고요. 분명히 저희가 할 때 이 창문에 하는 이 모기장 있잖아요. 이거를 분명히 4개를 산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찾아보니까 2개밖에 없어서 일단 앞에만 이렇게 설치했어요. 뒤에는 설치를 못해서 이렇습니다. 뭐 이제 선선해지고 있으니까 괜찮아지겠죠. 오늘의 세팅을 완료했습니다. 아니, <laughs> 여기 수영장 있다고 해서 제가 튜브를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옷을 안 들고 온 거 있죠? <laughs> 그래서 서큘레이터 앞에서 시원하게 캠핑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저 오랜만에 솔캠 왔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되게 어색하고 조용하고 뭔가 외롭고 뭔가 이렇게 초조불안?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오자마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하고 세팅하는 모습도 좀 보여드리고 이렇게 하는데, 진짜 아무렇지 않게 그냥 이렇게 세팅하고 흘러가듯이 이렇게 흘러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음식 먹으면서도 제가 아침을 먹고 점심을 지금 거르고 6시가 되는 시간이다 보니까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그래서 그냥 먹자. 원래는 이제 놀라운 토요일 보면서 저녁 먹으려고 했는데 이제 요즘 빠져있는 그 장나라가 나오는 드라마가 어저께 했잖아요. 근데 그거 보면서 그냥 밥을 먹자 해가지고 이제 밥을 한참 먹다 보니까 아 맞다, 카메라를 안 킨 거 있죠. 여러분들이랑 대화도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면서 제가 이렇게 밥을 원래 먹었었는데 진짜 그런 거 없이 그냥 막 부랴부랴 막 먹었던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오늘은 차돌박이랑 비빔면부터 시작을 해서요. 가능하면 차돌박이 된장찌개를 끓여서 밥을 넣어서 술밥처럼 마무리를 해보는 게 저의 지금 계획이긴 한데 사실 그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렇게 장대한 계획을 꿈꿔왔습니다. 원래는 도착하자마자 보통 요즘 너무 더우니까 낮에는 그래서 제가 그 뭐죠? 최하정의 쯔유국수? 간장국수? 그거가 이제 시원하게 먹는 거니까 시원하게 딱 먹고 시작해야겠다 했는데 이제 오자마자 진짜 아무 생각 없이 피칭하고 뭐 이제 시간 쫓길 것도 없고 누구랑 같이 온 게 아니니까 되게 여유롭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그냥 설렁설렁 설렁설렁 하다 보니까 거의 5시가 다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쯔유 간장을 지금 먹으면 쯔유 그 간장국수를 지금 먹으면 저녁을 못 먹겠구나 싶어서 그냥 저녁을 조금 일찍 시작하려고 뭐 6시라 그닥 일찍은 아니지만 정시간이긴 하지만 저는 차돌박이를 구워서 비빔면을 해서 지금 먹고 있습니다.
양이 점점 많아지는 건 기분 탓일까?
제이랑 오랜만에 같이 와서 좋았어. 우리 못 가고 있겠네.
차돌 된장찌개 이제 끓여서 술 한잔 하면서 먹고 있는데, 앞에 사이트
약간 필요성 없는 거 알아? 나 벌써 전염됐잖아. 어머니 바이러스.
점점도 괴로웠지.
아까 타프를 치는데 처음 친다고 잘
그래서 집에 바로 못 가고 한 명 불러서 이러고 있는 거 아니겠어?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도 잘 모르지만 좀 도와드렸거든요.
일하기 전에는 이혼이라는 건 한 사람이 잘못을 저지르고 나머지 한 사람이 이별을 결심하는 연애에서의 이별과 다르지 않다고 생각했었어.
그랬더니 감사의 의미로 이렇게 닭꼬지를 주셔서 저도 차돌박이 된장찌개 좀 나눠드리고 이웃의 정을 나눴습니다.
근데 남녀의 이별만이 아니고
이렇게 굿파트너 드라마 보면서 이제 오랜만에 술을 또 한 잔 기울이면서 이제 이 분위기와 이 밤을 즐겨보려고 하거든요.
그 우리 교과서에 나오는 자유의 복리 있잖아.
너무 오랜만에 제가 솔캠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캠핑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다 보니까 조금 많이 <laughs> 어색하기도 하고 그렇긴 하네요. 자주 솔캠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놀라운 토요일 시작하기 할 때까지는 이 드라마를 보다가 어김없이 놀라운 토요일을 하면 놀라운 토요일 보면서 나머지 술과 안주를 좀 즐겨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지금 제가 캠핑하고 있는 여기는 A 사이트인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사이트와 사이트 사이에 이렇게 장벽이 놓여져 있어요. 그래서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사이트인데 여기가 애견 사이트거든요. 그리고 그 소똥 냄새가 좀 많이 나요. 여기 A 사이트에. 그래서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사이트는 이렇게 마주보고 있지만 차를 세워두시고 또 장벽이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하게 쓸 수 있고요. 여기 입구에서부터 1, 2, 3, 4, 5, 6 이렇게 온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들어오는 입구예요. 그러면 쭉 올라오다 보면 이런 간판이 보여요. 그래서 좌회전을 딱 하면 바로 이렇게 A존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저기 입구에서 그냥 쭉 이렇게 오시면 돼요. 쭉 오면 여기 보여지는 이 사이트는 C존입니다. 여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데크, 파색, 데크 이런 식으로 놓여져 있잖아요. 그리고 데크와 데크 간격도 너무 좋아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텐트 치고 타프는 파쇄해서 치고 아니면 텐트 이렇게 두 개 치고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가 ABC 할 때 C존입니다. 쭉 오다 보면 이렇게 B존도 있거든요. 근데 B존 가기 전에 저기 체크인이라고 보이시죠? 여기에 체크인 해주시면 돼요, 먼저.
안녕하세요. 없는 거 없이 다 갖춰져 있고요. 대신 키오스크 고장이 나서 현금 결제 또는 계좌 이체만 가능합니다. 이렇게 금액 다 적혀 있으니까 참고해서 이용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기 매장 바로 옆에가 개수대, 가운데 있는 개수대고요. 이쪽에 남자 화장실 샤워실, 그리고 분리수거장, 이쪽이 여자 화장실이에요. 에어컨도 있고요. 개수대는 이렇게 있습니다. 공용 냉장고도 갖춰져 있고 전자레인지까지. 여기 여자 샤워실이거든요. 여기 이렇게 실내를 보고 들어가면 드라이기도 이렇게 갖춰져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에어컨이 있어서 쾌적하게 샤워를 할 수 있고요. 정말 특이한 건 이런 식으로 칸막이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안에 들어가서 개별 샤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여자 화장실. 여기도 에어컨이 있어서 화장실 볼일 보는데 진짜 시원하게 <laughs> 볼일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세면대까지. 칸도 칸이 한 3칸 있어서 부족함 없이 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깔끔하게 청소까지 다 해주셔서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C존이네요. 여기가 C존이고 저기가 어디 존인지 한번 가봅시다. 여기가 K존이라는 곳인데, 와, 되게 예쁘게 잘 꾸며져 있다. 그쵸? 진짜 조경이 완전 진심이신데요? 아, 아까 위에서 봤던 데가 K존이네요. K존.
S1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머무는 사이트도 아니고 다들 주무시고 있기 때문에 참고로 다들 오해하실 수 있겠지만 저는 매너 타임은 지나고 움직입니다, 여러분. 근데 아직 주무시고 계시기 때문에 깊숙이 들여다보지는 못했지만 일단 A 사이트처럼 뭔가 칸막이가 있진 않아요. 그리고 K존처럼 데크 파쇄로 이렇게 구분해서 사이트 넓이가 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트마다 간격이 넓은 것 같진 않아요. 올라가면 아, 숨차라. 또 뭔가 사이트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D 사이트에는 이렇게 편의시설이 있네요. 개수대까지. 사이트와 사이트 사이에 이렇게 나무를 통해서 뭔가 이렇게 숲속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D 사이트 내부적인 그 안에서는 그 소똥 냄새 안 납니다. 일단 사람마다 후각이 달라서 <laughs> 저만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여기 간이 화장실도 있네요. 여기가 1조. 완성. 이게 아침 해장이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저는 철수 다 하고 와, 너무 더운 거예요. 그래서 샤워 한번 하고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지금 티가 날지 모르겠지만 요즘에 제가 얼굴을 너무 많이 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뭐 붙이면 안 탄다, 기미가 안 생긴다, 뭐 티가 안 난다 하는 거를 했는데 사실 생각보다 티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비교해서 보여드리려고 여기만 붙이고 여기는 아직 안 붙였어요. 출발하기 전에 여기 마저 붙이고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1박 2일 동안 용인에 위치하고 있는 파이브 이모션이라고 하는 캠핑장에서 진짜 조용하고 정말 힐링하면서 돌아갑니다. 여기가 규모도 엄청 크고 사이트마다 매력적인 곳이 너무 많다 보니까 다음에는 또 여기 D 사이트를 한번 예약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D 사이트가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물론 A 사이트도 크게 불편함은 없었는데 좀 이렇게 고향의 향기가 나고 편의시설은 좀 많이 멀고, 많이 멀다? 적당히 좀 멀고 하다 보니까 좀 불편했어요, 저는. 그래서 다음에는 D 사이트 한번 예약해서 한번 꼭 다시 오고 싶은 캠핑장이었습니다. 너무 재밌게 잘 놀다 가고요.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